이거 먹어봐봐.
응?
양상추 대가리 맛있어. 그러니까 막 한 버지기 사서 담아도 요만큼밖에 안 돼.
그러네. 담아주세요. 진짜 얼마 안 되네. 양은 엄청 많은데 아까.
응.
한 끼야 한 끼.
한, 한 끼밖에, 한 끼 먹으면 되지. 응. 상추를 맛있게 먹으려고 사다 놓고, 어, 먹으려고 보니까 상추가 시들이 해가지고 삼 사서 먹기에는 조금 그런 날짜가 조금 지난 오늘 상추들을 냉장고에서 다 꺼냈어요. 뭐 양상치, 적상추, 청상추, 뭐 로메인, 집에 있는 그런 저거 뭐야, 쌈 싸 먹기는 조금 그렇고 버리기에는 조금 그렇고 음식을 또 버린다는 게 좀 그러니까 그런 상추를 오늘 깨끗이 씻어 가지고 버리지 않고 맛있게 먹는 상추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상추를 이제 깨끗이 씻어야죠. 양상추도 조금 넣고 이걸 살짝 데쳐야 되거든, 무침이니까. 막 이렇게 무르, 무르잖아 지금. 이렇게 이런 거는 약간 이제 손 대면 이제 띠, 띠 버리고, 어. 상추를 살짝 데쳐야 되는데 대부분 요즘 다 커피들 좋아하시니까 요 커피포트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물 한 일 리터 정도, 커피포트에다가 물 일 리터 정도 넣어 갖고 끓여서 살짝 데치면 됩니다. 깨끗이 씻어 놓은 상추 있잖아요. 그거를 요 적당한 그릇에다가 넣으시고 끓인 물을 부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다 부었으면은 좀 뜨거우니까 젓갈로 이렇게 한번 이렇게 뒤적뒤적 끓여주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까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그냥 짜서 뭉치기만 하면 돼요. 커피포트에서 뜨거운 물을 이제 부었잖아요. 이렇게 이제 적당하게 이제 데쳐진, 데쳐진 거지. 이렇게 이렇게 찍으면 무를 것 같죠. 그렇게 무르지도 않아요. 아삭아삭하고 식감이 먹으면 무르지 않고 아삭아삭해. 이렇게 다 그릇 체에다가 이렇게 걸러서 깨끗이 다 씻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물기를 짜서 이제 무치면 되겠습니다. 저 상추 무침에는 양념 간장도 간단해요. 마늘도 막 많이 넣는 것보다 마늘 반 숟가락 정도, 요 진간장 세, 세 숟가락, 요 맛을 조금 올려줄 수 있는 요 그 집에 있는 액젓 한 숟가락, 우리는 까나리 액젓, 그리고 요 고춧가루 세 숟가락. 고춧가루는 김치용 고춧가루 쓰시면 돼요. 아까 상추가 이렇게 많았는데 살짝 데치니까 이제 숨이 죽어서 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 양에 따라서 양념을 약간씩 조절하면 되겠습니다. 마늘 아까 반 숟가락, 액젓 한 숟가락, 진간장 세 숟가락, 고춧가루 세 숟가락, 통깨 여기 살살 한 숟가락. 그리고 매실 액젓 있으면 한 숟가락 정도 넣으셔도 돼요. 매실 액젓 한 숟가락 정도 넣으시면.
매실 액젓이야?
아니, 매실이, 매실이야, 매실. 매실액. 음, 상추를 먹으면 좋다 그러는데 사실 생상추 하루에 막 이렇게 먹기가 좀 버거운데 이렇게 무침해서 먹으면 막 삼십 장, 뭐 오십 장도 충분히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참기름을 넣어도 되는데 엄마는 안 넣고요.
음. 맛있는데?
물컹 안 하지?
음.
아삭아삭하지? 양상추 요거 대가리도 아까워서 엄마가 데쳤어.
음.
음, 이거 먹어봐봐.
네?
양상추 대가리 맛있어. 그러니까 막 한 버지기 사서 담아도 요만큼밖에 안 돼.
그러네. 담아주세요. 진짜 얼마 안 되네.
한 끼 먹으면 되지.
야, 근데 이것만 있어도 밥 먹겠다.
응, 요거 한 개만 있어도 밥 먹어. 응.
오케이.
요즘 젊은 사람들 내 직장 생활하고 애기들 육아까지 하고 너무 바빠서 진짜 뭐 사놓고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막 버리는 거 보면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 그런 걸 이제 엄마가 느끼다 보니까 될 수 있으면 안 버리려고 많이 이제 애를 쓰는 거지. 시간이 지나서 또 버리게 되면 그런, 그런 게 되게 좀 마음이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그런 걸 버리지 않고 그것을 잘 이용해서 음식을 뭐를 만들까 그런 걸 많이 생각하고 있으니까 그런 음식을 많이 또 생각해서 준비해 볼게요.
고맙습니다.